어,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짬을 내서 이제 짧게 하려고 이제 하는데, 원래 이거 안 하려고 했는데 그냥 하는 김에 세 개 맞춰서 이제 다음에 더 할 수도 있을, 있겠지만 아무튼 뭐 짧게 해서 이제 여자의 식욕은 성욕이다. 뭐 야한 얘기 같죠? 근데 야한 얘기는 아니고 간단하게 얘기해서 음, 그런 거예요. 어, 이런 얘기를 많이 하지 않죠. 거의 없어요. 없더라고요. 없는데 여자는 기본적으로 이제 과학적으로 설명을 해야지 이제 믿겠죠. 표준 질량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지방을 갖고 있고, 지방을 갖고 있고 이제 어, 체온도 체온도 유지하려는 그런 게 있어요. 체온도 유지하려는 게 있는데 어, 그게 아기를 위해서, 아기를 어, 보호하기 위해서 어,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그런 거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생각할 때는 여자들이 여자들이 맨날 춥다고 하잖아요. 여자들이 춥다고 하고 그다음에 어, 막 많이 먹어요. 많이 먹어. 많이 먹고 어, 몸이 약한 것 같이 해요. 그러니까 남자들이 볼 때는 어, 여, 여자들 스스로도 그렇고 여자를 얘기하니까 여자 얘기를 하겠죠. 남자, 제가 남자니까 남자 얘기를 하는데 그런 거예요. 그래서 막 답답하고 어, 춥다니까 믿을 수가 없어요. 여자들은 알죠. 여자들이 춥다고 하면. 근데 그게 다 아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어, 스스로, 그러니까 몸이, 그러니까 여자의 뇌가 스스로 작동해서 그렇게 하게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감정도, 감정도 알기 쉽게 뇌에서 강제로 결정을 내리는 거예요. 아, 넌 추워라. 감정이, 감정이 춥고 지방, 지방을 먹어라. 그러니까 잘 먹어라. 라고 한다, 한단 말이죠. 알기 쉽게. 예, 간단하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욕, 성욕이라고 하잖아요. 성욕. 성욕처럼 아기를, 아기를 가지고 싶은 성, 성욕, 월경이나, 월경이나 그런 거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먹는 거가, 먹는 거가 바로 여자의 가장 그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성욕이랑 거의 비슷할 정도로 여자들한테 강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아이를 낳아야 되니까 뇌에서 본능적으로, 본능적으로 살기 위해서, 살기 위해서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알기 쉽게. 뭔 소리인지 아시겠죠?
이해가 가시죠? 짧게 뭐 포인트만 찍으니까 뭐 다 구차하게 제가 또 논문처럼 이 선문, 서, 설명하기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어, 핵심 포인트만 이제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기, 아기고 먹고 살기 위해서, 그러니까 어, 그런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려면 정상적인 거예요. 정상적인 거. 근데 여자가 생각하기에는 그렇지가 않죠. 어? 내가 먹으니까, 응? 살이 찌니까 안 된다. 아니에요. 먹어야 돼. 왜냐면 뇌에서 자꾸 먹으라고 하-, 명령을 내리는데 안 먹으면 정신이 이상해지지. 왜냐면 어? 살려고, 살려고 하는 건데 아기를, 아기를 지키고 아기를 만들려고 기본 체중이 돼야지 아기를 낳잖아요. 그러니까 아기를 키우고 기본 체중이 되려고 이제 하는 건데 자꾸 본능을 어기고 자기가 그거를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죠. 그러면, 그럼 여자가 이럴 거예요. 야, 그러면 내가 이렇게 돼지가 될 텐데 그래도 되냐? 너 그러면 돼지하고 사귈래? 이런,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당, 방송에서 어떤 여자가. 근데 이게 정상이에요. 알기 쉽게. 돼지가 정상이라는 <laughs> 소리는 아니지만 뭔 소리냐면 여자가 먹는 거는 정상이에요. 정상인데 어, 과도하게 먹지 마세요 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뭔 소리냐면 잘 들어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말을 조리 있게 해야 되니까 어렵잖아요. 근데 뭔 소리냐면 먹을 걸 먹으면서 운동도 하고 그 자신이 먹을, 먹고 싶은 거는 성욕, 성욕. 그러니까 아이를 갖고 싶은 그런 마음이라는 걸 알면 돼요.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남자를, 남자를 사귀고 남자랑 행복하고 아이를 낳으면 이런 게 많이 없어질 거예요, 당연히. 왜냐면 어? 내가 먹는 이유는 남자, 남자 때문에 그런 거야, 남자. 알기 쉽게. 남자가 없어서. 그러니까 남자가 없어서 그러니까 남자를 얻으면 되는 거죠. 남자를 어떻게 얻냐? 아까 전 시간에 얘기, 얘기를 했어요. 또 리바이브 할 필요 없죠. 그쵸? 하지만 남자를 대충 설명하면 남자는 많아요. 잘생긴 남자를 고르지 말고 그냥 보통 남자를 고르면 돼요. 동네에 있는 어, 장가 못 가는 아저씨나 그런 사람도 많잖아요. 그런 남자를 막 걸러내고 어? 멋있는 총각을 거-, 걸르니까 남자가 없지. 동네 아저씨 결혼 못하는 아저씨 노총각 얼마나 많아요. 그런 남자는 내비두고 젊은 막, 어? 젊은 남자랑 꼬시려고 하니까 남자가 없는 거야. 잘생기고. 그냥 동네 아저씨 장가 못 가는 아저씨 얼마나 많아요. 아무튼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식욕이 성욕이니까 자꾸 그거를 어? 식욕으로 해, 해결하려고 하는 거예요. 아기를 갖기 위해서. 그러니까는 그게 안 되는 거죠. 문제는 거기에서, 그러니까 엉뚱한데 문제가 있는 거야. 엉뚱한데 알기 쉽게 뭐 살이 찌려고 뭐 살이 찌기 위해서 먹거나 뭐 뭐라고 하더나, 아무튼 여러 가지 말이 있는데 뭐 배가 고파서 살이 찌고 뭐 별 얘기 다 해. 근데 그게 아니라 뇌에서 조, 주, 그냥 지시를 내려. 너는 아기를 가져야 돼. 응? 너는 아기를 가져야 되니까 항상 이 체중을 유지해라. 응? 그래야지 아기가 네 어, 지방도 먹고 어? 다 해서 그렇게 애가 예쁜 애가 나올 거니까 항상 몸을 준비해라. 이렇게 명령을 내려요. 이 명령은 사람이 무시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본능적인 거니까. 본능을 거스를 수가 없거든요. 물론 통제를 할 수 있겠죠. 어느 정도 제한할 수 있겠지만 너무 제한하면 병이 나는 거예요. 알기 쉽게. 어느 정도 어준, 기준점이라는 게 있잖아요. 기준점이라는데 막 기준점을 꺾어버리고 막, 어? 꺾어버리고 아니라고 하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남자를, 응? 동네에 장가 못 가는 남자를 이렇게 결혼하셔서, 응? 잘 사귀세요. 사귀는 게 아니라 결혼해서 이제 애도 낳고 이제 운동도 열심히 하고 그러면 좋아지겠죠. 근데 막 먹는 거 갖고 스트레스 받으면 더 먹게 돼요. 통제가 안 되는데 통제를 하려니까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그리고 안 먹으려고 하면 안 되고 적당히 먹으려고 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대요. 습관이 중요해요, 습관. 참을 수가 없어요. 성욕을 참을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성욕은 참을 수가 없어요. 그런 것처럼 먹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먹는 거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자신한테 그렇게 하지 말고, 아, 내가 먹는 거는 나의 아이를 위해서, 어? 나 자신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운동을 하고 남자를 만나고 남자를 결혼하는 거죠. 뭐 만나서 막 불륜을 일으키고 막 나, 모르는 남자 막 맨날 자고 그런 게 아니라 결혼해서 이제 살려고 아기를 만들기 위해서 내 몸이 준비하는 과정, 어? 내가 건강하려고 하는 거다. 그렇게 잘 알면 되죠. 근데 모르고서는 막, 응? 배가 뭐, 근, 어떻게, 어떻게 저쩌고 막, 어? 이상한 생각을 하고. 그리고 운동 중에는 걷기 운동이 가장 좋다고 하대요. 걷는 운동이 가장 좋고 다른 거는 안 빠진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하루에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빠르게 걷는 게 가장 좋다고 하네요. 산에 올라가지 마시고, 산에는 관절 상하니까 대충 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상 끝.